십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은으로 나팔 두 개를 만들되 한 덩어리를 가지고 만들지니 집회를 소집할 때와 진영을 이동시킬 때에 사용할지니라. 그들이 두 나팔을 불면 온 집회는 회중의 성막문에서 내게로 모일지니라. 만일 그들이 나팔을 하나만 불면 이스라엘의 수천 명의 우두머리인 고관들이 내게로 모일지니라. 너희가 경고 나팔을 불면 동쪽에 있는 진영들이 나갈 것이며 너희가 두 번째 경고 나팔을 불면 남쪽에 있는 진영들이 이동할 것이며 그들은 그들의 이동을 위해서 경고 나팔을 불지니라. 회중이 함께 모여야 할 때도 너희는 나팔을 불되 경고 소리는 내지 말지니라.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이 그 나팔을 불 것이며 또 그것들은 너희의 대대에 걸쳐 너희에게 영원히 한 율례가 될지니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너희를 억압하는 원수를 대적하여 싸우러 나갈 때에는 경고 나팔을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 앞에 기억될 것이요 또 너희는 너희 원수들 로부터 구원을 받으리라. 또한 너희 기쁨의 날들과 너희 엄숙한 날들과 너희 매달의 시작에도 너희는 번제물 위에 와 화목제의 제물들 위에 나팔로 불지니라. 그리하면 그것들은 너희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기념이 될 것이니라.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라 하시니라. 둘째 둘째 달 이십일 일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그쳐지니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로부터 이동하였으며 그 구름이 파란 광야에서 멈췄더라. 그들이 우선 모세의 손을 통한 주의 명령에 따라 이동하였더라. 선발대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깃발이 그들의 군대대로 나아갔고 그의 군대의 지휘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맡았더라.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 지휘는 수아르 아들 느다넬이 맡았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 지휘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맡았더라. 성막을 거두니 게르손의 아들들과 므라리의 아들들이 성막을 메고 나아갔더라. 그 다음으로 르우벤 진영의 깃발이 그들의 군대대로 진행하고 그의 군대의 지휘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맡았더라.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 지휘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맡았으며 갓 자손 지파의 군대 지휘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삽이 맡았더라. 고핫인들은 성소를 메고 나아갔으며 그들이 도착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이 성막을 세웠더라. 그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의 진영의 깃발이 그들의 군대대로 진행하였으니 그의 군대의 지휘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맡았더라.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 지휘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맡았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 지휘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맡았더라. 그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깃발이 진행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군대 전체를 통틀어 모든 진영의 후진이더라. 그 군대의 지휘는 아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었더라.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 지휘는 오크란의 아들 파기엘이 맡았으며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 지휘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맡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군대대로 나아갈 때 그들의 이동이 이와 같았더라.
모세의 장인 미디안인 라구엘의 아들 호밥에게 모세가 말하기를 우리가 주께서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셨던 그곳으로 이동하고 있으니 우리와 동행하소서. 우리가 당신을 선대하리이다. 이는 주께서 이스라엘에 관하여 좋은 것을 말씀하셨음이니이다 하니 그가 모세에게 말하기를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척에게로 떠나리라 하더라. 모세가 말하기를 내가 당신에게 청하노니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을 칠 것을 아나니 당신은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만약 당신이 우리와 동행하시면 이렇게 참으로 이렇게 하리니 곧 주께서 우리에게 좋은 일을 행하실 만큼 우리가 당신께 그대로 행하리이다 하더라. 그들이 주의 산을 떠나 삼 일길을 가더니 주의 언약궤가 삼 일길을 그들 앞서 가서 그들의 쉴 곳을 찾았으며 그들이 진영에서 나가면 주의 구름이 낮에 그들 위에 있더라. 궤가 나아갈 때면 모세가 말하기를 주여 일어나시어 주의 원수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들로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고 궤가 쉬면 그가 말하기를 오 주여 이스라엘의 수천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